이 사도행전 육 장 이후에 이제 칠 장에서의 스데반의 사역, 그 팔 장 이후에 사도 바울과 엄청난 하나님의 복음이 이제 전 세계로 뻗어져 나가잖아요. 저는 이 육 장이 거기에 전환점이 스타트되는 그 기초점이 된다고 생각합니다. 어찌 보면은요, 만약에 이 막 교회가 부흥하는 거예요. 초대 교회가 부흥하고 제자들이 야, 이제 우리 부흥했다 하고서는 이제 나도 좀 쉬어보자. 그동안 내가 얼마나 고생한 줄 알아. 예수님하고 삼 년 동안 밥도 제대로 못 먹고 그냥, 어, 죽을 뻔한 위기, 어, 그리고 나도 같이 예수님 죽을 때 나도 죽을 뻔했는데 이제 좀 쉬자. 사람도 많아지고 재물도 많아지고 여기 보면은 오 장, 육 장에 사람들이 밭을 팔아가지고 다 사도들의 발 앞에 갖다 줬다 그랬잖아요. 엄청난 헌금들이 들어왔습니다. 헌물들이 들어왔습니다. 그러면 제자들이 이제는 아, 이제 좀, 이제 좀 편하게 쉬어보자. 이제 좀 가만히 있어보자. 이렇게 할 수 있지 않습니까? 그런데 여기에서 제자들 역시 이 제자들, 이 사도들의 이러한 중요한 일곱 집사를 선출하는 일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 이후에 사도 바울로 그 바톤이 넘겨지면서 엄청난 하나님의 이 선교의 역사가 시작이 된 거예요. 아직까지는 유대 지역에 머물러 있잖아요, 복음이. 이제 퍼져나가야 되거든요. 어찌 보면 여기서 그냥 닫혀져, 닫혀지면 어떻게 됩니까? 다시 썩어요. 간신히 새 물로 바꿔놨는데, 새 부대, 새 포도주로 바꿔놨는데 다시 썩는단 말이에요. 그런데 여기에 있지 아니하고 말씀 사역의 중요함을 이 사도들이 깨닫고 그것을 다시 닫히려고 했던 찰나에 다시 열어버린 거예요. 다시 뭐가 죽으려고 그러면 다시 살아난 겁니다. 다시 살아난 거. 너무나도 중요한 순간이죠. 어떻게 하는지 봅시다. 이 사도들이 정말 지혜롭게 잘 대처한 겁니다. 형제들아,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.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하니. 이 결정이, 이 결정이 대형, 부패해가는 대형 교회로 가는 것들을 막고 다시금 새로운 하나님의 능력으로 거듭나게 하는 결정적인 결정이 됐다는 거예요. 아주 결정적인 좋은 지혜로운 결정이 된 겁니다. 말씀 사역만이 우리를 살릴 수 있는 생명의 사역입니다. 그럼 말씀 사역 제대로 하려면 어떻게 되죠?